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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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도 따라서 지금 둔피 들어갔을 때 루시우 그냥 옆에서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루시우 컷 해버리고, 자 지금 라인 이제 옆구리 툭툭 때려야죠. 자 지금 둔피가 몸빵 해주고 있을 때, 자 여기 옆구리를 야 토토토토토토토 일단은 점령 완료. 오케이, 점령해 점령해. 오고 있는데 야 둔피야 낙사시켜 낙사시켜. 여기 낙사 못 시키나 시켜주지 않나? 자, 여기서 일단 한 바퀴 삥 돌아서 젠야타 홀리 쉣. 일단 시간역행 써. 그리고 여기서 바스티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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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티 아, 제발 제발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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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이야 육 육 육 육 육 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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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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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pack 먹고, 어 뭐야 나 힐 힐 왔냐? 그래서 지금 여기서 바스티온 저기 있고, 그 다음에 자 일단 삥 돌아서 바스티온 그냥 뚜까 헤어지. 어 씨발. 자, 자 시간 역행 시간 역행 여기서 쓸 타이밍이 아니긴 했지만 써주고, 자, 여기서 이제 자 펄, 어, 아이씨 홀리 쉣. 궁남비 궁 뻘궁 오졌고, 지금 여기서 루시우까지 아주 스무스. 아하 좋아 좋아. 또다시 점령 가죠. 어디야 지금? 어, 어 여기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야 힐이야 heal heal heal. 일단 역행 쓰고, 자, 제발 힐 좀 힐 좀. 루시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정신 하나도 없어. 자, 여기서 바티온 컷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만 따. 야 이거 뭐냐 이거 따개비는 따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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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자르자 우리. 따개비 자르고, 오케이. 이번에도 さよなら 빠이루. 자 여기서 너도 자 젠야타 아주 스무스 빠이빠이. 들어오나 들어온다 들어온다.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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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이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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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오케이 힐. 예, 따, 어디서 따개비 싸가지가. 아이 루시 빨간 각이었는데 뭐냐 뭐냐. 야 따개비 어디 설치했어? 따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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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고, 제발 힐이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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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힐이요. 저 죽어요 진짜. 이러다가 나 죽어 진짜. Heal heal이요 힐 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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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여기서 원숭이까지 아주 스무스 빠이르. 이렇게 아주 smooth smooth smooth하게 입구 컷. 거의 무슨 클러 익벤 시키는 마냥 그냥 바로 익벤. 세리야 뒤통수 뒤통수 뒤통수를 조심해야지. 자 여기서 야야 따 라인 컷. 그 다음에 여기서 야야 돌진해 돌진해 돌진해. 나만 믿고 돌진해. 여기서 지금 야 루시우 좀 따, 오이 홀리 쉣.
이거 실화냐?
야 이거를 야 일단 빠져 일단 빠지자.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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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지 혼자 그냥 떨어지고 자빠지고 있네. 역시 브론즈. 자 브론즈보다 더 아래 단계인 우리 힘의 티어를 만들어야 돼 내가 보기에는. 여기서 자 여기서 루시우 지금 여기서 한 바퀴 삥 돌아서 메이시 자 중거 런. 자 여기서 자자자자자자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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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진짜 뭐야 뭔데 안 죽어. 에임이 진짜 미쳤다니까 지금. 이거는 지금 에임이 진짜 브론즈를 박탈해야 돼. 브론즈를 박탈시키고 그 아래 티어를 만들어서 거기다 그냥 박아놔야 돼. 여기서 자르고 파라까지. 보인다 보인다. 궁극기가 보인다. こんにちは.
뻘궁 미친 새끼야. 뻘궁을 여기서 쓰고 있네. 야, 이 미친 놈아. 야, 여기서 뻘궁 쓰냐? 와, 야, 이거 진짜 내가 봐도 이건 좀 진짜, 야, 이건 같은 브론즈가 봐도 야, 이건 좀 할 정도로 그냥 라인 방패 그냥 포탄을 툭. 저 새끼 루시오 지금 정신 나갔죠? 지금 힐을 안 하고 뭘 여기서 점령을 하고 있어. 근데 우리가 이걸 못 보겠어? 아니, 힐을 해야지. 힐러가 어디서 이걸. 야, 너 죽어 죽어. 와, 에이 미쳤다 진짜. 어쨌든 컷하고, 야야, 라인 라인 라인까지 라인까지 라인 라인. 자, 야, 야, 바로 이제 뒤통수를, 야, 야, 뒤통수 뒤통수 개세야. 자, 뒤통수를, 야, 야, 일단 젠야타 죽이자. 내가 탱커를 때린다? 솔직히 그거는 내가 보기엔 힐러 궁 채워주는 거기 때문에 나, 아, 힐이요 힐 힐 제발 제발 힐이요 제발 힐이요. 보기엔 이제 라인 정신이 나갔거든요. 그냥 정신줄 놓아내는 게 참격해버리고 지금 여기서 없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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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 없네. 여기 아까 시메트라 오지 않았냐? 어쨌든 없으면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여기서 뻘궁 와이네. <laughs> 야, 지금 뻘궁 지금 궁을 썼는데 전부 다 뻘궁이야. 이건 그냥 깃방맹이를 그냥 아주 콱 때려도 무죄. 솔직히 내가 할 말이 없긴 하다. 두 번을 썼는데 뻘궁이야. 야, 이건 아무리 트레이러도 뻘궁이다? 그러면 솔직히 바로 욕먹어. 진짜 랭게임이었지? 바로 욕먹었다. 바로 이제 뒤통수를, 자, 루시오 제 정신 나갔죠? 루시오 제 정신줄 놓고 루시오 컷. 그리고 여기서 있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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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주고, 자, 지금 애들 초보야 얘네들. 내가 보기엔 얘네들 브론즈가 거의 프리 딜. 아니 그냥 프리. 어야, 잠깐만 잠깐만. 야, 따개비. 그 와중에 시메트라 이걸 못 죽이네. 병 정신이야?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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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서 조금만. 야, 잠 우리 팀 왜, 어야, 잠만 잠만 우리 팀 왜 죽었어 왜 죽었어? 야, 제발 제발 나 나 나 나 나 healer healer healer. 어, 설마 이거를? 이거 진짜 마지막 기회야 마지막 기회. 여기서 어디냐 어디. 아, 야, 잠만 잠만 쟤 왜 여기 있어 다들. 홀리 쉣. 야, 이거 진짜 버텨 버텨 버텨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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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여기 여기 뚫는 거 오버다. 여기서 지금 아이 루시 개새 하지마 괜찮아. 여기서 나는 이게 궁 채울 수 있어. 여기서 궁 궁 궁 궁 궁극기 뭐 대공이 내가 더 무서워. 제발 제발 제발. 아, 와, 이걸 역전 나가버리는 나의 클래스는. 상대 나 죽일 거 없잖아 지금. 야, 운대 아프냐. 야, 따개비 따개비. 야, 따개비 죽. 야, 제발. 형 형신이야 진짜? 여기서 그냥 따개비 그냥 지지직 지지직 그냥 지 혼자 죽어주고 잡아줬네. 여길 안 옵니까? 아예 뭐야? 여기서 궁을 쓰신다고요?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궁 무리수야. 내가 보기에는. 내가 보기엔 브론즈인 내가 봐도 여기서 쓴 이유가 없었는데. 오케이, 여기에 깔렸고 지금 여기서 뭐냐 뭐냐. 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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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기 포탑 포탑 포탑. 자, 포탑 일단 부시고. 뭐냐 너 정크랫으로 변신을 해? 이 밑인 놈 지금 여기서 정크랫 차이. 오케이. 자, 그리고 에코까지 아주 쓰.
홀리 쉣. 지금 각인가? 야, 지금 각이야? 지금 뭔가 쓰면 지금 뭔가 뻘궁될 각인데 지금은? 지금 오케이, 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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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이다. 궁극기가 오케이. 자, 여기서 타이어 폭탄 받아라. 여기서 싫었다. 사요나라. 삼 인궁. 지금 힐러 두 마리, 딜러 한 마리. 상대의 삼 인궁에 정신 못 차려버리기. 상대의 정신줄 나가버렸는데, 야 탈출해라. 야 탈출해도 무죄야. 내가 너무 잘하는 탓에 니네가 탈출? 진짜 미안하다. 내가 너무 잘해서 진짜. 여기서 자르고 지금 상대의 라마트라궁에 정신 못 차려버리기. 아주 스무스 바이. 야, 아주 완벽했죠. 이거 채플 봐야 돼. 이거 채플 내가 아니다? 이건 말이 안 돼. 채플 아니야. 이거 블리자드 가서 항의해야 돼. 진짜 이 완벽한 삼 인궁이 내가 채플이 아니다?
응, 아니야.
씨발.